네, 우유 이제 먹기 시작할 거예요. 우유도 안 먹어봐갖고 우유를 뭐, 뭐 먹어봤어야지. 예, 수박, 양배추를 애들이 잘 안 먹어봤어 봐서 소세지는 좋아할 거예요. 이제 소세지는. 예, 부동산 나라 들어왔구나. 박숙자, 황용선, 아, 샌드위치. 이 샌드위치 기대가 많이 돼요. 아이들이 잘 먹을 거예요. 예. 실버, 최진병, 김미사, 음, 에코파워. 예. 하도 말을 많이 해서 그래. <laughs> 봐봐. 니네들 나온다. 아, 얘네들이 제일 먼저 왔네. 예, 우리 아이들. 예, 저학년들이에요, 저학년들. 예. 하도 말을 많이 해서 그래. <laughs> 봐봐. 니네들 나온다. 나와, 안 나와? 나오지? 응, 나오지, 니네들. 니네들 나오지? <laughs> 니네들 나오지? 나오지? <laughs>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요.
두 분만 오세요. 두 분만.
우리 두 분만.
둘하고 저기.
맛있게 먹어요. 친구들이 알아보세요. 맛있게 먹어요.
많이 먹어, 다 먹어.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는 게 뭐냐면은 이꿈부 울량. 이꿈부 울량.
이꿈부 울량.
이꿈부 울량. 음.
어렵다. 그럼 많이 먹어요.
이꿈부 울량.
이꿈부 울량.
꿀야. 이꿈부 꿀야.
이꿈부 울량.
울야. 이꿈부 울야. 울야.
이꿈부 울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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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꿈부 울량. 이꿈부 울량. 이꿈부 울량. 이꿈부 울량. 이꿈부 울량. 이꿈부 울량.
응, 첼레. 이제 싸가고 싶으면 다 싸갈 수 있겠지.
여기를
음.
친구는 우유가 없어. 이 친구는
우유?
마시고 있는데 여기? 얘는 왜 없어?
아니 우유가 없어.
밀크 어디서 갖고 왔지?
Morning.
우유도 없고 여기 세 명,
Enjoy your meal.
네?
두 명 우유가 없어요.
우유.
두 명.
몇 개지? 아니, 아니, 요는, 요는 있고, 한 개, 두 개, 포켓 있나? 아, 여기 있대요. 포켓에 넣어놨어.
벌써 집어넣었어요?
포켓에 넣어놨어.
어, 여기다 놓고 가.
포켓, 포켓에 넣어놨어.
아, 우유는 우유 못 가져가요.
아, 우유는 근데 얘네 벌써 주머니에 넣어놓고 있어.
우유는 여기서 먹어야 돼. 다 못 가져가. 왜냐면 교실 맞았거든요.
우유는 먹고 가야 된대. 이거 놓고 가면 안 된대. 이거를 이걸 갖고 갈 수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뜯어봐. 이렇게 해봐. 이게 꼽아봐. 여기 여기 해보세요. 먹어. 잡고 우유 먹어. 얘들아, 이 테이블 우유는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 얼른 먹어. 이렇게 먹어. 얼른 먹어. 여기다 찍어 먹어. 이거를 여기다 찍어서. 친구들, 이 우유는 가져갈 수가 없고 여기서 먹어야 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좀 더 넘어가 보세요. 응. 이쪽 손으로 잡고 이렇게 많이 먹어? 네.
응. 시마, 뭐, 맛있게 먹어? 이 꿈도 올려? 이 꿈도 올려? <laughs> 예. 잘 먹잖아, 이제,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 아우, 감자도 맛있네. 응? 이제 먹는 게 아주 풍요로워졌지? 이게 이제, 이거 저기 뭐야, 샌드위치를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안 먹는 거야. 심화만 먹는 거야. 심화만 먹어봐갖고. 응.
이거 안 먹어, 우유?
이제 싸가고 싶은 거 다 아, 싸갈 수 있겠지. 응. 우유를, 수록을 해놓은 걸 몰라요.
여기는 이 친구는 안 선물 여기 이 친구는 안 받았어요. 싸가는 거. 대표님 여기 하나 여기는 안 받았네.
안 받으면 안 되지. <clears throat> 어, 이제 애들 오네. 큰 애들 오네.
소고기가 어떻다고? 어떻 너무 달다고요?
이게 덜 삶아졌다.
딱딱해요?
응, 덜 삶아진 부위가 있어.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